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여기는 울산 전원다육입니다. 자, 여러분 딱 화면 딱 바로 잡힌, 자, 이 화분 신상 화분인데요. 어, 눈이분입니다. 어제 저녁에 새로 아이들이 내려와서 어, 사장님이 이렇게 예쁘게 또 세팅을 해주셨는데요. 다 따끈따끈한 신상 화분들. 자, 눈이분 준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는 다육이, 분재로 나가는 다육이들도 있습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눈이분도 참 화려하게 정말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눈이분입니다. 금액은 삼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자, 옆에 종이컵도 있고요. 어, 종이컵이랑 사이즈 일단 비교를 해보시고 딱 봐도 완전 대형분이죠. 자, 이 아이 삼십육만 구천 원. 자, 사이즈를 재볼게요. 참, 제가 요 자가 어, 이렇게 보시면 이십오 센티미터, 지름이 이십오 센티미터 되고 높이는 십육 정도 보시면 됩니다. 옆에 앞에 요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하나하나 다 수작업해서 다 파서 어, 요렇게 다 모양을 낸 거거든요. 자, 요 아이 일 번이고요. 삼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이 번은요. 자, 요것도 눈이분 이십만 구천 원이고요. 모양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요 아이 또 위에서 보면 이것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또 얘는 또 한번 꺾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 자, 이것도 여기 십오고 보시면 이십 센티미터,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네, 햇빛이 살짝 비쳐서 살짝 흐리게 나오는데 요렇게, 아니면 그림자를 치면 딱 요게, 어, 진짜 색깔. 자, 이 번이고요. 이십만 구천 원입니다. 자, 삼 번 눈이분 십삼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 높이감이 살짝 있죠. 또 그림자가 집니다. 또 <laughs> 햇빛이 등 뒤에서 딱 와가지고. 자, 요렇게 높이 있는데 높이를 살짝 재보면요. 자, 요거는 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이렇게 가로가 딱 십오 센티미터. 자, 요것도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쁘죠. 화려하고 이걸 하나하나 다 손으로 다 조각해가지고 나온 화분. 자, 삼 번입니다. 사 번 눈이분이죠. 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이렇게 큰 편이에요. 또 사이즈 재보면, 자, 이 아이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자, 요거는 화이트 톤, 약간 그레이빛이 나는 화이트 톤. 요것도 그림을 보시면 다 하나 더 판 거예요. 앉아보시면. 자, 사 번이고요. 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오 번 눈입은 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아까 사 번이랑 거의 사이즈가 같고요. 자, 요 앞에 있는 무늬들만 다르죠. 무늬, 눈이분만의 특별한 무늬. 자, 요것도 위에서 사이즈 대략적으로 재보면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 자, 십육 센티미터. 자, 오 번 눈이분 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육 번 눈이분이고요. 십만 천 원이에요. 자, 요 아이 되게 예쁘게 화분이 나왔네요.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고. 자, 일단 사이즈를 재고 제가 들어서 한번 가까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자, 얘 들어볼게요.
어때요? 딱 요렇게 딱 그늘에서 보면 딱 요런 느낌입니다. 자, 육 번입니다. 자, 칠 번 눈이분. 자, 요거는, 어, 칠 번, 팔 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세트 느낌이 딱 나거든요. 하나는 블루톤, 하나는 블랙톤. 자, 가격은 각 팔만 칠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재볼게요. 자, 사이즈는 십사, 지름이 십사 센티미터가 되고 높이가, 어, 높이가 거의 십이 정도 되거든요. 얘도 들어서 자, 이렇게 보시면 너무 화려하고 예쁘죠. 이 뒤에까지도 그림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입체감이 느껴지시나요? 하나하나 이거 다 파내가지고 그림을, 어, 요 모양을 만든 거. 자, 이 컬러가 칠 번. 그리고 자, 이거는 블랙톤. 블랙도 새까만 블랙이 아니라, 어, 예쁜 블랙. 자, 요 아이 팔 번입니다. 자, 구 번 눈이분 칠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 먼저 잴게요. 제일 많이 쓰이지 않, 쓰이는 사이즈가 아닌가 싶은데 보시면 십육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는 거의 십삼 됩니다. 프릴 모양이 예쁘게 잡혀 있고, 자, 이 아이도 요, 요 무늬. 자, 구 번 눈이분 칠만 오천 원이에요. 십 번 눈이분 오만 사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는 자, 보시면 십사 점 오, 그리고 높이가 십일, 십이 정도 되는 눈이분 십 번. 자, 어, 해가 딱 넘어갔나 봐요. 딱 다시 선명하게 나오죠. 자, 십 번 오만 사천 원입니다. 십일 번 눈이분 칠만 오천 원이에요. 자, 이것도 꽃 그림이, 이건 그림이라 할 수 없죠. 조각. 어, 요런 그림이 있고, 자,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십일 번 눈이분 칠만 오천 원입니다. 십이 번 눈이분 사만 구천 원이에요. 자, 이것도 사이즈 보시면 어, 요 사이즈가 참 많이 쓰이는 사이즈죠. 우리 십사, 십삼, 십사 정도 되는 거. 그리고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자, 십이 번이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십삼 번 눈이분 육만 팔천 원이네요. 자, 요거는 꽃이 동글동글동글 장미처럼, 장미 이렇게 막 꼬인 것처럼, 오, 요 느낌이 뒤에까지 전체가 다 요런 기법이에요. 그리고 사이즈 이 안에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삼 번 눈이분 육만 팔천 원입니다. 십사 번 눈이분 사만 오천 원이에요. 요거는 그림 자체가 앞에 요 조각 그림이 십삼 번이랑 같은 느낌이죠. 똑같은 아이. 자, 사이즈만 작아진 아이 사만 오천 원이고요. 자, 요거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십 센티미터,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 자, 눈이분. 어, 컬러 너무 예쁘잖아요. 자, 육만 팔천 원. 자, 이것도 십육 번에 같이 보여드릴게요. 헉, 컬러 너무 예쁘죠? 이거는 예쁜 보라, 예쁜 하늘색. 자, 이렇게 되고 가격이 강의 육만 팔천 원. 먼저 십오 번. 자, 사이즈 십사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십이 나오네요. 자, 십오 번이고 요 컬러. 그리고 십육 번.
자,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자, 십오 번, 십육 번 각각 육만 팔천 원입니다. 십칠 번은요, 블루엘프예요. 자, 요거는 자, 이렇게 화분째로 보내드립니다. 완전 대품 블루엘프. 자, 요거는 금액이 진짜 착한데 이만 팔천 원이래요. 요 화분이 지금 아래에 있는 화분이 다나공방이죠. 요 화분이 심겨져 있는 채로 블루엘프 두수가 어마어마어마하게 <laughs> 많습니다. 빨간색으로 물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중. 자, 십칠 번 블루엘프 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어, 십팔 번은요, 이름이 오메가 고원이라고 합니다. 사만 삼천 원이고요. 얘는, 어, 화분 사이즈가 일단 완전 대품이죠. 옆에 종이컵이 이렇게 작아 보여요. 여기에 자, 얼굴은 동글동글동글한 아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얘도 우리 전원다육에서 보면 애기들이, 어, 얼굴도 군생인 애들이 굉장히 많죠. 자, 이것도 두수 작은 아이들 사이사이에까지 엄청나게 많은 요 아이 십팔 번 사만 삼천 원입니다. 십구 번은 이름이 라우치라고 하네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사이즈를 보시고 얘도 똥구리과에 속하는데 다 목대는 뒤쪽에 세 개가 요 세 개, 요 세 개가 쭉 뻗어 있고 칼라가 완전, 어, 연보라 피멍이 든 것처럼 요런 아이 라우치 십구 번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십 번은요 리틀잼입니다. 아, 리틀잼 오랜만이에요. 자, 요거는 만 오천 원이고요. 자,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얘가, 어, 얼굴 자체가 쟁, 어, 엄청나게 작으면서 예쁘거든요. 저도 얘를 키워봤는데 또 색감이 얘가 지금 보라보라하게 지금 변하고 있죠. 여기 얼굴 사이즈 봐봐. 이렇게나 큽니다. 아, 큽니다. 아니라 작습니다. 어, 이런 작은 얼굴들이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얘가 분지를 어떻게 하냐면 요 사이 보이세요? 요 옆에 요런 식으로 분지를 계속 하는 아이거든요. 자, 이십 번 리틀잼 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 눈이분이고요. 삼만 육천 원입니다. 사이즈 잴게요. 자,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 자, 얘 무늬는 또 요런 모양. 자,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이 번 눈이분 삼만 육천 원이에요. 이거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이것도 높이는 십 센티미터. 자, 이것도 무늬 요런 모양. 그리고 얘는 요 위에 프릴 잡힌 데까지도 조각이 다 나 있어요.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삼 번 눈이분 삼만 원입니다. 자, 얘도 사이즈가 거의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그리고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자, 이것도 무늬 봐주세요. 자, 얘도 요 위에까지도 요렇게 다 올라가 있죠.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사 번 눈이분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그림, 그림이 아니라 <laughs> 무늬. 자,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고 높이는 십 센티미터. 자, 얘는 자, 요렇게 굽다리까지 빵빵, 굉장히 빵빵하게 납작하게 생겼죠. 이십사 번 눈이분입니다. 이십오 번, 이십육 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너무너무 예뻐요. 자, 모양 일단 보시고, 어, 금액이 육만 오천 원이거든요. 먼저 이십오 번. 자, 사이즈 먼저 재고, 아까 요거 큰 사이즈가 앞번호에 있었었죠. 근데 얘는 작은 버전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얘도 들어서 보면 너무 예쁘, 위에서 봤을 때 더 예쁘죠? 이십오 번 칼라 요 아이고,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얘는 살짝 조금 더 붉은 톤이 들어가 있어요. 이십육 번 눈이분입니다. 이십칠 번 눈이분 삼만 육천 원입니다. 요거는 빗살 무늬처럼 모양이 또 요렇게 생겼구나. 자, 요런 모양이에요. 자, 삼만 육천 원 사이즈는 요래 재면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십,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이십칠 번 눈이분입니다. 이십팔 번 눈이분 사만 구천 원이고요. 어, 요것도 보니까 지금 이십칠 번이라, 어, 무늬 자체가 같죠? 자, 요거는 높이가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지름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팔 번 눈이분 사만 구천 원이에요. 이십구 번 눈이분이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 모양 꼭 도자기 같죠? 자, 요거는 사이즈 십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십일, 어, 십일을 살짝 넘어가는 그 사이즈 이십구 번입니다. 삼십 번요. 자, 눈이분 칠만 오천 원입니다. 어, 요건 또 특이한 또 다른 무늬예요. 보이세요? 어, 요런 무늬. 자, 여기에 또 사이즈를 재봐야겠죠. 높이는 십삼. 그리고 이렇게 재보면 지름이 십육. 자, 삼십 번 눈이분 칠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일 번 눈이분. 자, 요것도 모양이 굉장히 예쁘고 컬러도 너무 예쁘네요. 자, 얘는 팔만 칠천 원이고요. 높이감이 살짝 있는데 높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모양이 너무 예쁘게 빠졌죠, 이렇게. 그리고 지름은 자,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자, 삼십일 번 눈이분입니다. 삼십이 번 눈이분 십칠만 팔천 원이에요. 이것도 일단 사이즈부터 <laughs> 재고 들어서 볼게요. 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는 십칠 정도 보시면 되겠고, 이 삼십이 번은 어, 만든 정성이 느껴집니다. 와, 기술이. 자, 요런 아이 삼십이 번이고요. 전체가 다 이렇게 생겼죠. 십칠만 팔천 원입니다. 삼십삼 번 눈이분 오만 원입니다. 얘는 어, 엄청 깔끔하게 생겼어요. 요 윗부분에만 이렇게 조각이 다 들어가 있고 모양이 이렇게 슬림하게 나온 아이. 자, 높이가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름이 외경으로 십육 센티미터 됩니다. 삼십삼 번 눈이분 오만 원입니다. 삼십사 번 눈이분 칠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모양이 굉장히 예쁘죠. 자, 높이는 십육 되고, 그리고 자, 지름이 십육, 오, 지름도 십육. 자, 삼십사 번 눈이분 칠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오 번요. 자, 샤넬입니다. 샤넬 만 오천 원이고 요거는 유유분이 심겨져 있어요. 샤넬이 얼굴 사이즈가 이렇게나 큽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져가면 입장이 반짝반짝한 게 어, 요렇게 예쁘게 생긴 샤넬 분째로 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요. 핑크플로라예요. 삼만 원입니다. 요거는 화분이 가로로 엄청나게 길죠. 사각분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지난번 영상에서 대품 핑크플로라가 풀분에 있는 아이가 있었죠. 어, 그게 인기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사장님이 또 찾으신다고 해서 자, 이렇게 화분에 심긴 아이를 또 내주셨네요. 자, 이것도 두수 봐봐요. 두수가 이렇게 많고 색감이 빨갛게, 자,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는 핑크 플로라 분째로 삼만 원입니다. 삼십칠 번 아리엘이고요. 만 사천 원이에요. 자, 이것도 화분이 이런 사이즈. 와, 아리엘이 지금 이 두인데, 자, 이것도 칼라 엄청 애가 단단하게 야물어 보이죠? 삼십칠 번이고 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팔 번, 자, 둥근잎 비치 후리대, 요거는 이만 이천 원이고요. 어, 요거는 화분이 노란색 요게 마리분입니다. 마리분. 자, 마리분이 예쁘게 올라가 있는 이게 지금 오 도네요. 여기는 지금 쌍두. 자, 둥근잎 피치 후리대. 자, 잎장 뒷면에 보면 라인을 예쁘게 그리고 있어요. 자, 삼십팔 번입니다. 자, 오늘은 전원다육에서요. 자, 따끈따끈한 신상 어제 밤에, 어제 저녁에 도착한 눈이분 소개를 해드렸고, 자, 눈이분도 칼라가 너무너무 예쁘게 눈이분만의 딱 특징이 있죠. 자, 그런 아이들 예쁜 아이들 찜 하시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다육이도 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이죠. 마지막 번호에 목이버섯까지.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주말에도 영상은 올라갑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